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겨울 날씨죠. 오늘은 무척 진짜 매서운 겨울 날씨입니다. 춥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오늘은 도엔도분, 에온분 이렇게 해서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한번 영상을 꾸며 볼게요. 27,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이죠. 레드 14, 내경 사이즈는 12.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16 되는 아이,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두 개 세트 구성 54,000원이죠. 이 아이는 오늘 30%도 할인이 더 될 거예요. 아마 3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는 도엔도, 봉봉이가 좋아하는 색이죠. 13 그리고 17 되는 아이입니다. 아담 사이즈예요. 아담 사이즈. 그래서 애지간한 아이들은 다 식재 가능해요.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54,000원. 오늘은 35,000원까지 할인해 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도엔도입니다. 키가 좀 큰 아이죠. 이 아이는 40,000원짜리 아이입니다. 16, 그 다음에 키는 22 되는 아이. 요즘 가장 선호하는 사이즈죠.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 아이입니다. 봉봉이가 좋아하는 아이. 세트 구성 80,000원입니다. 80,000원인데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55,000원까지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도엔도 색깔이 화려한 아이죠. 이 아이는 낱개로 갈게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낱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14.5, 10, 그냥 넉넉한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 사이즈로. 그리고 키는 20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6,000원짜리예요. 36,000원짜리. 4번, 5번, 6번 이렇게 낱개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필요한 색상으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개당 25,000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한 아이들 두 개씩 짝짓기 하시기 바랍니다. 4번, 5번, 6번 25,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색상이 6가지 있어요. 6가지 있으니까 여기서 좋으신 아이들 찜하시기 바랍니다. 넉넉한 14, 그리고 키도 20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낱개. 한 개만 필요하신 분은 한 개만 주문 주시면 돼요. 두 개 필요하신 분은 두 개 주문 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고요. 그리고 7, 8, 9, 9번으로 가고, 진짜 요런 에오니엄 이렇게 보시면 선물 받은 것도 자랑해야지. <laughs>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은 충분히 식재 가능합니다. 충분히 식재 가능하니까 에오니엄이 아직까지도 열기가 식을 줄을 모르니까 롱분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7번, 8번, 9번 각각 25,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10, 이렇게 되면 17 나오는데 내경 사이즈는 이 아이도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한 13.5에서 14까지 나오는 아이, 키는 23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낱개로 갈게요. 가격은 5만원짜리입니다. 10번, 11번, 12번. 이 아이는 개당 35,000원씩 갑니다. 10, 11, 12번. 색깔이 같은 아이들이 없어요. 그래서 수량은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필요하신 아이들은 빨리 찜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35,000원까지 큼닥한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병풍을 둘렀습니다. <laughs> 이렇게 딱 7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14, 내경 사이즈예요. 그리고 23 되는 아이, 끝에서 끝은 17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도 낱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노란색 한 개 있고 흰색도 한 개 있고 분홍색도 한 개 있고 빨간색은 두 개 있습니다. <laughs> 빨간색 좋아하시는 분은 두 개 있으니까 여유 있어요. 13, 14, 15, 16. 사이즈는 이 정도로 큼닥한 아이입니다. 화분값도 비싸고 요즘 에오니엄도 비싸고 다 비싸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35,000원이면 그냥 괜찮다 싶은 그런 가격의 아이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큰 거 필요하신 분은 도엔도 큰 거 들어왔을 때 빨리 낚아채가기 막 <laughs> 낚아채셔야 돼요. 나중에 달라 그래도 없습니다. 13, 14, 15, 16 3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흰색 톤 도엔도분입니다. 깜장이랑 대비되는 아이죠. 13.5 이렇게 하면 15 나오고 키는 23 나오는 아이입니다. 넓이는 넉넉한 13.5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4만원짜리예요. 세트 구성 8만원이죠. 이 아이도 오늘 55,000원까지 할인해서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홀쭉이입니다. 아, 날씬하게 생겼어요. 도엔도 홀쭉이 11, 내경 사이즈는 9. 넉넉한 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23. 늘어지는 아이나 뭐 요런 아이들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개당 24,000원. 세트 구성 48,000원이죠. 그러면 두 개 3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칼라풀 사각 롱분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죠. 이렇게 되면 13, 내경 사이즈는 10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25 되는 아이죠. 색깔은 총천연색입니다. 노란 거 좋아하시는 분은 19번, 그 다음에 흰색 톤은 20번, 21번, 22번 각각 올려드릴게요. 색깔이 짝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각각 올려드릴게요. 가격은 4만원. 오늘 할인가는 개당 25,000원꼴로 올려드립니다. 두 개씩 해주시면 <laughs> 더 감사하고요. 지금 정리를 못한 상태라 색깔이 뭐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리고 내일 오전에 정리해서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내일 오전 영상으로 도앤더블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고 봉봉 여기서 물러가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laughs> 목도리 꼭 두르고 다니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오전 영상 있습니다. 내일 오전에 뵐게요. 안녕. 이번엔 도앤도 롱분 원형입니다. 아, 이 아이도 딱 신기 괜찮은 그런 사이즈 아이예요. 16, 그 다음에 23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36,000원짜리 아이예요. 의외로 가격이 착하게 책정이 됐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할인해서 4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많이 들어간 거죠. 세트 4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도앤도 사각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죠. 의외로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이렇게 재면 13.5, 이렇게 재면 11 나오는 아이. 키는 10, 25 되는 아이입니다. 사각이라 안정감이 있어요. 뭘 식재해도 다 멋있는 아이가 또 도앤도죠. 이 아이는 4만원짜리입니다. 세트 구성 8만원. 오늘 요 한 세트, 오늘 봉봉이 금요일을 맞이해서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사각 도앤도입니다. 18,000원짜리 아이죠. 세트 구성 36,000원. 여기는 선인장, 리토스 뭐 다 괜찮아요. 이런 작은 에오니엄도 괜찮습니다. 봉봉이처럼 이렇게 식재해놔도 괜찮은 아이. 내경은 10.5, 11은 살짝 안 되네요. 그리고 키는 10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3만 6,000원. 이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36,000원, 25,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도엔도분입니다. 12,000원짜리 아이죠. 10, 그 다음에 13.5 되는 아이입니다. 이런 데는 뭐 심어놔야 이쁠까요? <laughs> 요런 작은 아이들 쪽지에서 해놔도 괜찮지만 요런 톤보다는 이렇게 파란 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파란 톤이 더 잘 어울리고 봉봉이처럼 그 뭐죠? 아, 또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아, 패스. <laughs> 이 아이는 세트 구성 48,000원입니다. 48,000원인데 오늘 이 아이 한 세트는 봉봉이가 32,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도엔도. 아, 이 아이도 창 심어놓으면 깔끔하니 이쁘죠. 19, 그 다음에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 3만원씩 판매됐던 아이예요. 3만원씩 판매됐던 아이인데 오늘 개당 2만원 걸로 4만원까지 봉봉이 올려드릴 테니까 창 심을 때 깔끔한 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이 괜찮습니다. 봉봉이처럼 도엔도 좋아하시는 분은 <laughs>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세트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 아이입니다. 봉봉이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9만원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3, 내경은 10 보시면 되고 키는 이 아이도 40, 한 6, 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laughs> 긴 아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기회에 이 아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개당 9만원인데 이 아이는 세트로 올릴게요. 포장할 박스에 요 두 개까지가 포장을 해야만 박스가 딱 맞을 것 같아요. 한 개 하면 공간이 커가지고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두 아이를 세트로 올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갑니다. 한 아이에 한 아이를 더 9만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오늘 두 개 딱 사다가 한번 세트로 한번 식재해 보세요. 그럼 멋있을 것 같아요. 금요일 잘 보내시고요. 아마 오늘, 내일도 단풍 구경 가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진짜 꽃 구경, 단풍 구경. <laughs> 지금 아니면 또 할 수 없지요. 즐거운 추억 많이 쌓아 오시고요. 즐거운 또 주말 되시고요. 봉봉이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